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륙일기입니다. 제 첫 번째 컨텐츠 드디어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전에 에미레이트 항공과 카타르 항공에서 승무원으로 근무를 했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티하드 항공도 합격을 했던 이력이 있는 전직 승무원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가지고 온 컨텐츠는 많은 분들이, 그리고 많은 순중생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어요. 선생님, 에미레이트는 어떤 컬러를 좋아할까요? 제 립 색상을 에미레이트가 좋아할까요? 이런 질문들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에미레이트 립과 네일 컨텐츠로 찾아왔답니다. 와! <laughs> 그래서 컨텐츠 시작하기에 앞서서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나 댓글창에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컨텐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에미레이트 항공사는 과연 어떤 색깔을 좋아할까요? 약간 감이 오시나요? 지금 이 열쇠고리 색상과 그리고 요 곰인형의 옷 색깔을 보고 레드를 좀 좋아하는 것 같죠? 근데 사실 어떤 레드를 좋아할까요? 에미레이트 항공사가 좋아하는 레드 지금 한번 같이 볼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컬러 판을 갖고 왔어요. 이 컬러 보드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에 한국에 들어와서 에미레이트 색상도 확인을 할 겸, 그리고 제 퍼스널 컬러를 진단을 받고 싶어서 여기 오른쪽에 보시는 웜앤쿨이라는, 강남 웜앤쿨이라는 곳에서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은 적이 있어요. 사실은 저는 이제 협찬을 받은 것도 아니고 직접 가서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았는데, 막상 가보니까 눈물의 여왕의 주인공이셨던 배우 김지원 님도 오셔서 직접 본인의 돈을 내시고 진단을 받으셨더라고요. 너무 이쁘셨잖아요, 눈물의 여왕에서. 굉장히 기억이 잘 남는데, 이렇게 퍼스널 컬러를 진단을 받으면서 좀 더 저한테 어울리는 색상이 뭔지 알게 될 수 있는 되게 좋은 계기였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그때 진단을 받고 제가 봄 웜 톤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프링 웜이라는 컬러 보드판을 받았어요. 근데 여기서 딱 컬러 하나를 보는데 너무 에미레이트 색상과 어울리는 거예요. 바로 이 색상이에요. 이 두 번째 색상, 오른쪽에서 위에 있는 두 번째 색상이 정말 에미레이트 색상과 가까워요. 근데 여기 뒤집으니까 더 가까운 색이 있더라고요. 자, 이 스프링 비비드 이 컬러 보이시죠? 굉장히 에미레이트 이 곰인형 옷 색깔과 열쇠고리 색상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 색상을 보시고 스프링 비비드 요 색상 중에 이 빨간색이 아, 에미레이트 색상과 조금 비슷하구나 라고 감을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가져왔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는 제가 실제로 사용했던 제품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요 입생로랑 제품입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201호고요. 이 제품을 왜 소개해드리고 싶냐면 진짜 <laughs> 많이 썼어요. 사실 여기 보이시죠? 이런 세월의 흔적. 근데 입생로랑 제품 중에서도 이 제품이 지속력이 꽤 좋아요. 좋고 촉촉하고. 그래서 제가 조금 입술이 건조한 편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촉촉하고 대신에 지속력 좋고 그래서 조금 약간은 끝은 매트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컬러도 일단 너무 에미레이트 컬러예요. 진짜 너무 찰떡이에요. 그렇다 보니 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고 입술이 지워질 때마다 <laughs> 매번 이 제품을 발라서 다시 복구를 시켰던 경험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릴리바이레드에서 나온 당당한 방토인 척이라는 컬러를 갖고 있는 틴트 제품이에요. 사실 이건 틴트라서 근무를 하실 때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다른 매트한 립스틱과 같이 섞어서 발라야 되는데 컬러가 너무 에미레이트 색상과 동일해서 제가 갖고 왔고요. 딱 봤을 때도 이 컬러, 아까 그 이름이 방토인 척이라고 했잖아요. 방울토마토를 갖고 있는 그런 색상이라고 해서 그 이름이 붙여질 것 같은데 그 색상이 거의 에미레이트 색상과 동일하죠. 사실 그런 레드 컬러, 약간 다홍빛 같은 레드라고 생각하면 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컬러도 굉장히 에미레이트 컬러와 비슷하다. 그리고 이 제품도 좀 촉촉하고 제가 좀 촉촉한 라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라 갖고 왔습니다. 이 제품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거 세 번째 추천 제품인데요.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립 마에스트로죠. 이 컬러가 사실은 떼어져서 어떤 컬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도 한번 다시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에미레이트 색상은 아니고요. 이 lid라고 하죠. 이 뚜껑 부분 사실 <laughs> 에미레이트 색상인데 막상 컬러가 조금 약간 칠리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조금 더 고추장 색상이에요. 약간 조금 더 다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색상은 사실 카타르랑도 좀 어울리긴 해요. 카타르는 약간 다크한 레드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크해서 에미레이트랑은 100% 어울리진 않지만 한 그래도 70%는 어울리는 색상이 아닌가 해서 제가 들고 와봤습니다. 이 제품도 텍스처가 굉장히 부드럽고 대신에 이건 촉촉하진 않거든요. 좀 많이 매트해요. 그래서 입술이 좀 많이 건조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 내 입술이 꽤 단단하고 건강하다 그러면은 이 제품도 전 추천드릴게요.
앞에 소개해드렸던 새 립 제품에 이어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게 기내가 굉장히 건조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제품을 바르시든 그리고 제가 소개했던 제품을 바르시든 간에 이렇게 꼭 립밤 제품을 하나씩 들고 <laughs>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좀 습관이 저도 되기가 좀 어려웠는데, 왜냐면 제가 좀 입술이 촉촉했으니까 그래도 그렇게까지 건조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기내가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앞에 말했던 그 립 색상을 바르고 그리고 이걸 바르든 이걸 먼저 바르고 립 색상을 바르든 해서 꼭 이렇게 립밤으로 작은 케이스에 들고 다닐 수 있게 항상 구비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제가 강조하고 싶어서 같이 얘기를 해드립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립에 이어서 제가 이제 네일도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는데요. 바로 이 컬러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코라는 브랜드, 밀라노 브랜드고, 그래서 이탈리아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세포라 아마 이런 데 들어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건 실제로 두바이에서 사서 이렇게 <laughs> 아랍어가 적혀져 있고 UAE라고 적혀져 있죠. 이 컬러가 진짜 에미레이트 색상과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좀 이해를 좀 돕고자 이 색상을 갖고 왔고요. 색상을 제가 면접을 볼 때도 이 빨간 색상을 바른 적이 있고, 그리고 완전 이렇게 좀 깨끗하게 플레인으로 네일을 간 적이 있는데, 본인한테 더 잘 맞는 색상으로 선택을 하셔서 면접을 가실 때는 가시면 돼요. 근데 실제로 입사하고 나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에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좀 할 수 있는 네일이 조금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ombre라고 핑크 ombre 컬러로 좀 네일을 많이 하고 다녔어요. 아니면 그냥 아예 플레인으로 다녔습니다. 이렇게 레드 색상으로 다녀도 돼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예를 들어서 좀 손 관리를 잘 한다. 그럼 직접 이렇게 컬러를 발라도 되고, 사실 아무래도 승무원이 좀 건조하기도 하고 기내가 물이 좀 많이 닿는 직업이다 보니까 많이 손이 깨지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손톱 같은 경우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관리를 좀 잘 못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이제 네일샵에 가서 네일을 받고는 했어요. 그랬을 때 이제 저도 이렇게 빨간색을 받은 적도 아주 가끔 있었던 것 같고, 거의 대부분 다 핑크 ombre 색상으로 진행을 했었답니다. 근데 이제 면접을 가실 때는 핑크 ombre는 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냥 기본적인 플레인이나 아니면 이런 레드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앞에 이제 키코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네일 쪽으로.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기내에 올라가면 또 굉장히 건조하다고 말씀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손의 보습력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좋은데, 크루들이 항상 이제 구비하고 다니는 게 핸드크림, 그리고 립밤, 그리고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는 사실 그렇게 잘 못 봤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큐티클 보호해주는 그 세럼 같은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바르면서 큐티클 보호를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휴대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고 작고 그리고 또 가벼워서 데크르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고, 굳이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저는 한국에서 좀 비슷한 제품을 찾고 싶어서 이렇게 제품을 하나 더 갖고 왔는데, 이 웨이크메이크의 제품이고 여기서 보면은 핑크 세럼 펜이라고 되어 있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돌려서 짜서 이렇게 발라주면은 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좀 기내에 들어가기 전에 아니면은 뭐 회사 출근하기 전에 아니면 습관적으로라도 의식적으로 여러 번 잘 발라주는 게 손을 좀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제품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을 좀 소개해 드렸는데 과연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혹시나 더 소개를 받고 싶은 제품이 있거나 아니면 컬러 같은 게 궁금하신 게 있다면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지금까지 이륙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